그냥 노래만 하는 가수가 아닙니다. 노래와 한 몸이 돼서 온몸으로 노래하는 가수, 넘버원 가수가 오늘 함께하겠습니다.
네, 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제가 첫 출연인데 좀 굉장히 좀 떨리거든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그렇지만 오늘 좀 즐기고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.
떨리셨다고요? <laughs> 아니,
네.
<laughs> 네.
뭐 떨었다고 보기에는 약간 뭐 뮤지컬을 하시면 더 잘 어울리는 모든 가사를 크게 하시더라고요. 다 동작이 크고
네.
네, 가사에 그 의미를 확실하게 전달을 해드려야겠다.
시원시원해요.
이제 이런 마음에서 전공이 또 성악이잖아요.
맞아요.
그러다 보니까 딕션이 좋아야 돼가지고,
아, 오.
아.
네, 그래서 가사 전달에 의미를 좀 많이 두고 있습니다.
네.
시청자분들에게 정식으로 인사 좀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나는 트롯계의 오뚝이 강유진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.
오. 아니, 어디서 넘어지신 거예요?
제가 오디션 프로그램을 진짜 여러 번 했어요.
네.
한 번 하는 동안 그 기간이 상당히 길거든요.
그렇죠.
100명 안에 들어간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 진짜로.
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한 6개월 정도 한 프로그램 할 때마다
13,000여 명 중에서 24명 안에 들었대요.
우와.
이거는 뭐 한 500대 1 정도 되나요?
정말 많은 인생 공부도 하고, 네, 트롯의 공부도 좀 참 많이 했던 계기가 아닌가 싶습니다.